찾아가는 토크박스 토크택시, 안녕하세요, 김동석입니다. 오늘 저희가 처음으로 전북 진안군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2020 균형발전 우수 사례 중 하나인 행복 콜택시를 소개해드리고요. 주민분과 담당 공무원분 만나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사님 오늘 안전한 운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기사님 혹시 희망 콜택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 행복콜택시가 주민들한테, 우리 국민들한테 큰 힘이 되고 있어요.
네.
그 교통 문제가 첫째 문제인데, 이 행복택시가 생긴 뒤로는 그런 걱정이 없어요.
아, 네.
예, 그래가지고 주민들이 아주 그냥 이게 참 천지개벽이 됐다고 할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예.
아, 정말요? 네. 희망 콜택시가 없었을 때는 그러면은 주민분들이 어떻게 의료원이나 이런 데 가실 때 이동을 어떻게 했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더 다니지 못 오시지만은 시간버스를 이용하시니까 소재지에 와서도 시간버스가 안 닿는 데는 2시간 정도 기다릴 때도 있고, 예, 그렇게 많이 기다리는데 <laughs> 지금은 예, 한 많이 기다리면 10분, 20분, 예, 이 정도 진짜 행복 그대로 행복 택시예요.
2시간이요? 네. 지금은 <laughs> 10분 정도. 아, 네. 자, 이제 오늘 이렇게 탑승을 하실 주민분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예.
지금 어디 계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혹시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는요, 여기 그 북인면 그 원세동 마을 제가 이장을 보고 있습니다.
저 행복콜택시를 지금 이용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이장님께서는 행복콜택시를 얼마나 자주 이용하시나요?
한 일주일에 두 번?
아, 일주일에 두 번이나요?
네.
굉장히 많이 이용하시고 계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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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장님이시니까 이제 다른 주민분들도 이제 행복콜택시를 이용하는 모습을 많이 보실 텐데, 주민분들 반응은 어떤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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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청 좋죠?
천지개벽이 됐다고 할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예.
아, 정말요? 네, 이장님, 그 행복콜택시 말고 이제 균형발전 사업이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 예, 예, 예.
혹시 균형발전 정책, 행복콜택시 말고 어떤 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 제가 보기에는 그 주민들이 체육시설을 이용하는데 매우 그 편리해졌다고 생각해요.
네. 아, 네.
그리고 농촌 중심 활성화 사업이라고 하는 것이 있거든요. 각 면 단위에.
아.
생활 인프라가 많이 발전되었고 편의시설이 확충되어서 삶의 질이 엄청 향상되었다고 봅니다.
네네네. 네. 삶의 질이.
예, 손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네, 도착했나요? 네. 행복 콜택시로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기사님 애쓰셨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네, 이제 저희가 이장님을 행복 콜택시로 모셔다 드렸고요. 네, 저기 지금 기획 담당 팀장님이 저희를 기다리고 계신데요. 한번 모셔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이제 진안군청에서 홍보팀장을 맡고 있는 효율적인 남자 이호율입니다.
네, 지금 어디 가고 계시는 길인가요?
아, 진안하면 이렇게 마이산하고 용담호를 얘기하는데 아마 이게 지금 용담호를 좀 가고 있는 그런 방향입니다. 예.
네, 그래서 한번 가면서 좀 더 균형 발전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행복 콜택시 외에도 지금 시행하고 있는 균형 발전 정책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요.
예.
이런 균형 발전 정책들이 지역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 지역의 1차적으로 보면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는 게 주민 안전이라든가 편의시설 사업을 역점적으로 하기 때문에 전에는 좀 이동을 하려고 해도 많이 구동을 했었는데 그런 이동이 없고, 또 이 균형 발전 정책이 낙후된 지역을 어떻게 하면 발전할까 하냐 이런 다양한 정책을 지원해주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저희들이 발굴해서 시행을 함으로써 어느 정도 균형 있는 지역경제 활성화라든가 관광 활성화 사업 이런 사업을 할 수 있어서 삶의 질이 향상되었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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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균형 발전 정책을 통해서 주민분들의 삶의 질은 정말 계속 쭉쭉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균형 발전 정책을 꼭 계속 해야 되는 이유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어디 한 군데만 이렇게 뭐 발전이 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우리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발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균형 발전을 하게 되는 데 있어서 그러면 지역마다 다 틀리거든요.
네. 네.
저희가 전국에로 243개 자치단체가 있어요.
그쵸.
자치단체마다 특성이 틀리고 기본적 여건이 다 틀리잖아요.
네네네네.
그런 것을 감안해서 지자체가 주민이 원하는 사업을 해준다고 치면 아마 효과가 높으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예, 균형 발전 이런 사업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아주 좋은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균형 발전은 정말 수도권 집중화 현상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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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아주 저희들도 더 열심히 해야 되죠.
네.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앞으로 더 균형 발전 정책을 통해서 발전하고 더 멋져진 한번 진안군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목적지에 다 도착했습니다.
네, 도착했다고 하네요.
아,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형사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전북 진안군에서 다양한 균형발전 정책에 대한 의견을 들어봤는데요. 이 균형발전 정책은요, 전북 진안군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다양한 지역에서도 지금 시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균형발전 정책에 대한 다양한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가는 토크박스 토크택시 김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